우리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4장 35절에서 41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4장 35절로 41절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 59쪽에 있습니다. 신약 59쪽 마가복음 4장 35절로 41절 말씀 한 절씩 번갈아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저물 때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아멘. 오늘은 마가복음 4장 말씀 같이 나누면서 이 기적 가운데 담긴 우리 주님의 뜻, 주님의 말씀을 한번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삶에서 겪어보신 자연재해 중에서 가장 무서웠던 자연재해는 무엇이었습니까? 저는 어렸을 때 그 어른들께서 늘 사라오 사라오 하셔서 그 뭐 사라단 줄 알았는데요. 그 엄청나게 큰 태풍 이름이더라고요. 옛날에 그 추석 때쯤에 엄청 큰 태풍이 불어가지고 막 초가집도 날아가고 집도 날아가고 사람도 날아갔다고 무서운 말씀을 해주신 적이 있는데요. 사실 사람마다 경험은 다 다릅니다. 제가 살면서 겪은 가장 무서운 자연재해는요, 여러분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2002년도에 그 월드컵이 있었을 때 가을에 태풍이 한번 크게 분 적이 있었습니다. 혹시 뭔지 기억나시나요? 매미는 2003년입니다. 역시 매미 기억하실 줄 아셨어요. 사실은 그 전해에도 큰 태풍 하나가 불었는데 그 태풍 이름이 루사였습니다. 네네. 사실 제 고향 이제 어딘지는 다 아시죠? 네, 경북 김천인데요. 그 경북 내륙에 깊숙이 있어가지고요. 태풍이 와도 사실은 전혀 상관이 없는 고장이었습니다. 그 정도로 안전한 고장이라고 어른들이 늘 하시는 말씀이 기억이 났는데요. 근데 그 해는 조금 달랐습니다. 그 해 그 태풍 루사 때문에 비가 엄청나게 많이 내리는 그 8월 31일 그 여름의 마지막 자락의 어느 날 밤이었는데요.
그때 저희 아버지는 그 코레일이 생기기 전에 철도청에서 근무를 하셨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그 저녁에 비가 엄청나게, 태풍 루사 때문에 비가 엄청나게 많이 쏟아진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아버지 동료분들께서 그 역 근처에 철교가 하나 있는데요. 그 철교 상태를 점검하기 위해서 그 밤중에 나가셨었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그때 그 아버지 동료분들께서요, 이 강한 비바람과 그 비에 불어난 강물 때문에 이 철교가 뒤틀린 것을 목격하셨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 동료분들이 어떻게 하셨을까요? 너무나 놀래가지고 급하게 저희 아버지한테 무전을 쳤다고 합니다. 지금 철교가 무너질 것 같으니 빨리 열차를 정지시키라고. 그때 저희 아버지는 역에서 이 무전을 들었다고 하셨습니다. 근데 이 무전을 들었을 때 이렇게 쳐다보니까 역 플랫폼에서 열차가 막 출발하고 있었습니다. 이 열차가요, 서울발 부산행 200, 제가 그 뉴스를 찾아보니까 역 편도 나와 있더라고요. 237호 무궁화 열차였습니다. 서울발 부산행. 열차가 막 출발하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이 열차에는 수백 명의 승객들이 타고 있었는데요. 지금 역에서부터 저희 아버지 동료분들이 위험하다고 알려준 철교까지의 거리는요, 약 1km 정도였습니다. 그러니까 기차가 출발하는 속도를 생각해 보면요, 불과 1, 2분 남짓 만에 그 위험한 철교까지 도달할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저희 아버지는요, 이 무전을 듣자마자 열차에 보내는 신호가 있는데요, 그 신호를 빨리 정지로 돌려놓고 무전기를 들고 플랫폼으로 달려나가셨다고 했었습니다. 왜 달려나가셨을까요? 이 열차를 빨리 정지시켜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이 플랫폼으로 달려가면서 이 열차를 정지시키려고 그 수신호 깃발이 있었는데요, 그걸 들고 휘두르면서 달려가셨었다고 저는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요, 역 플랫폼에서 불과 몇 미터만 이 기차가 잠깐 움직였다가 출발하지 않았었는데요. 그래서 이 철도청 상부에 보고를 해서요, 후속 열차 전부 다 열차들을 정지시킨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희 아버지와 저희 아버지 동료들은 너무 과한 반응을 보인 것일까요? 아니면 별일도 아닌데 전국의 열차들 다 멈춰 세운 것이 너무나 과한 행동이었을까요?
여러분, 그 철교 어떻게 됐는지 아십니까? 이때 정지시킨 게 오후 7시였는데요. 저녁 9시 반에 이 철교가 무너졌습니다. 강물에 이 교각과 철교가 다 떠내려 가가지고요. 정말 만약에 그때 그 무궁화호 열차가, 그 부산행 무궁화 열차를 만약에 그냥 통과시켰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약해진 철교가 그 열차의 하중을 견디지 못하고 무너지진 않았을지 그런 상상을 해봅니다. 아니, 어쩌면요, 그 열차는 다행히 그냥 지나갔다 손 치더라도요, 어쩌면 그 다음 열차가 혹은 그 다음 열차가 어떻게 됐을지 상상을 해보면요, 정말 끔찍한 대형 참사가 일어났을지도 모르겠다. 정말 다행이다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야, 정말 하나님께서 지켜주셨기 때문에 그 큰 사고가 나지 않았던 것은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본문 말씀에도요, 이렇게 큰 폭풍 혹은 태풍 같은 장면들이 나옵니다. 35절 말씀 한번 보시면요, 무슨 일이 일어났나 하면요, 그날 저물 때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그 직전에, 이 오늘 말씀 직전에 보시면은 이 여러 가지 비유의 말씀을 하시면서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리고요, 이제 그 바다를 건너서, 여기서 말하는 이 바다는 이제 갈릴리 호수 바다인데요. 이 바다를 건너서 가자고 이 예수님과 함께 제자들은 배에 올라탔습니다. 사실 우리가 생각할 때 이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라고 생각하면요, 모든 것이 순탄하고 평안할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근데 우리가 방금 살펴본 것처럼요, 예수님과 함께 동행했던 제자들에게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큰 폭풍이, 큰 광풍이 일어났습니다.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라는 표현을 보면요, 이 파도가 얼마나 셌는지 우리는 충분히 상상할 수 있습니다. 저는 배를 타본 적이 없어서 이 큰 폭풍을 직접 경험해 본 적은 없는데요. 다큐멘터리를 보니까요, 그 북해에서 킹크랩 잡는 그 어선이요, 파도가 어찌나 크던지 거의 막 몇십 미터짜리 파도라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파도를 타고 배가 크게 오르내리는데 올라갔다 내려오는 그 높이가 대략 한 20m 정도, 큰 빌딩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선원들, 배에 탄 선원들은 엄청난 롤러코스터를 타듯이 큰 파도를 타야 했다라는 내용을 본 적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오늘 본문 상황이 그 몇십 미터까지는 아니다 하더라도 충분히 두렵고 떨리는 그런 무서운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요, 이러한 폭풍은 비단 제자들 그리고 20몇 년 전에 저희 아버지에게만 닥친 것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 가운데도요, 이러한 폭풍, 예기치 못한 폭풍들이 들이닥칠 때도 있습니다. 이것이 말 그대로 폭풍일 수도 있지만요, 어떤 분에게는 다른 형태의 폭풍으로 닥칠지도 모를 일입니다. 예를 들면 질병이라는 폭풍이 우리에게 닥칠 수도 있지요. 또 어떤 분에게는 재정적인 어려움이라는 폭풍이 닥칠 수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 인생 가운데 인간관계의 어려움이라는 폭풍도 많이 닥칩니다. 자녀 문제라는 폭풍, 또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폭풍, 정말 많은 폭풍들이 우리를 덮쳐올 때가 있습니다. 특히나 오늘 말씀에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요, 우리가 아무리 믿음이 좋고요, 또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우리 인생 가운데 폭풍을 만나지 않는다는 그러한 보장은 없습니다. 물론 이러한 폭풍은요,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고 우리를 더욱, 더욱 주님께로 이끄는 하나님의 은혜로운 통로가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만은요, 우리들의 연약한 마음으로 바라볼 때 이러한 폭풍들은 사실 꺼려지기도 합니다. 기왕이면 주님, 이러한 폭풍 나에게 보내지 말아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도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것이요, 우리는 그만큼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만약 우리 인생 가운데 이러한 폭풍이 닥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인생 가운데 이러한 폭풍과 태풍이 닥칠 때 우리는 어디를 바라봐야 할까요? 혹시 폭풍의 크기에 압도되어서요, 너무나 큰 두려움과 걱정 때문에 너무나 그 불안함에 떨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우리는 우리의 능력 없음을 한탄하면서 이런 폭풍 앞에 좌절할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말씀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폭풍 가운데 우리가 무엇을 쳐다봐야 하는지, 무엇을 바라봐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큰 교훈을 얻게 됩니다. 제자들이 그 폭풍 가운데 바라보아야 했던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것입니다. 폭풍 속에서 우리의 시선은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 말씀에서요, 이 제자들은요, 이 폭풍 너무 무섭고 떨려서 이 배가 가라앉을지도 모른다라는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시면요, 38절 말씀 보니까 이 제자들이 막 예수님께 달려가가지고 깨우면서 이렇게 원망하며 이런 말을 합니다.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제자들이 그냥 평범하게 예수님께 말을 한 것이 아니라요, 어쩌면 절규하듯이 예수님을 부르지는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왜냐하면 약간 이 말씀을 보면요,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원망하는 느낌도 들고요, 또 지금 막 자신의 목숨이 경각에 달려서 큰일 났다라는 어떤 긴박한 느낌도 받게 됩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요, 지금 제자들의 눈에는 뭐만 보이고 있을까요? 바로 무시무시한 폭풍, 무시무시한 파도, 그리고 배에 차오르는 물만 바라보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자신들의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이 자연재해, 이 태풍, 이 폭풍 앞에서 제자들은 극심한 두려움과 절망 가운데 빠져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 인생 가운데도 이러한 폭풍은 충분히 언제든지 닥칠 수 있다고 말입니다. 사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제자들만 탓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내 인생 가운데도 나를 엄습하는 그 무서운 폭풍들, 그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건강을 치는 태풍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물질적이거나 혹은 관계적인 약점을 치는 태풍이나 폭풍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것들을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이겨낼 수가 없으니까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 도움을 구하기보다는 오히려 그 절망감에 무너지고 또 불안에 떨었던 것이 기억에 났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폭풍 앞에 두려워 떠는 제자들의 모습은요, 어쩌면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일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우리 시선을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폭풍에 고정시킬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작 우리 배에 함께 타고 계신 예수님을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시면 제자들이 예수님을 막 불러 깨우는데요. 이것은 제자들이요, 예수님을 몰랐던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과 함께 계실 때 얼마나 놀라운 능력들을 많이 펼쳐주셨는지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도 제자들은 예수님을 정확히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몰랐습니다. 예수님께 도움을 구했다면 이깟 폭풍, 이깟 어려움 단번에 해결해 주실 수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제자들의 눈에는요, 자신이 모시는 그 예수님을요, 이 폭풍을 다스리시고 또 모든 기적과 이적을 펼치시는 분인 줄 다 잊어버리고 그저 피곤해서 잠든 한 사람으로만 보았던 것입니다. 폭풍을 다스릴 전능한 주님으로 제자들은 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전적으로 제자들의 잘못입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요, 예수님께서 39절 말씀에서 이 바람을 꾸짖어서 이 잠잠하고 고요하라라고 명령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40절 말씀에 뭐라고 꾸짖고 계십니까? 어찌하여 너희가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제자들의 잘못은 바로 이것입니다. 충분히 예수님의 수많은 능력을 옆에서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보았던 것이 바로 제자들입니다. 제자들은 알아야만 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말입니다. 어떻게 그 수많은 기적들을 옆에서 보아놓고도 예수님을 그저 잠에 든 한 사람으로만 인식을 했단 말입니까? 그래서 제자들이 비록 예수님을 흔들어 깨웠지만 제자들의 시선이 예수님을 바라본 것은 아니었고요. 자신들을 공격하는 그 폭풍과 그 엄청난 파도만 지켜보았던 것입니다. 여기서 이 교훈, 우리는 깊이 깊이 묵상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러한 어리석고 이러한 연약한 모습은 우리 안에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를 힘들게 하는 폭풍 가운데 있을 때, 그래서 이 폭풍 속에서 절대로 벗어날 길이 없어 보이고요. 또 이 강한 비바람에 나의 어떤 절규가 터져 나올 때 우리는 예수님께 집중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폭풍보다 더 크신 분입니다. 우리의 문제보다 더 크신 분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 폭풍의 상황을 아랬을 때 예수님께서는 단번에 그 문제를 해결하시고 제자들에게 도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폭풍 가운데 계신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생이라는 배는요, 우리만 타고 있지 않습니다. 누가 함께 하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고 계십니다. 바로 그런데 폭풍보다는요, 나와 함께 하시는, 내 인생의 배에 함께 타고 계신 예수님께 이 문제를 아뢰고 도움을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우리가 살펴보고 싶은 말씀은요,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잠잠하라 고요하라 이렇게 바람을 그치게 하시고요, 또 이 모든 것들을 아주 잔잔하게 하셨는데요. 예수님께서는요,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는 것처럼요, 창조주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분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바람과 파도를 잔잔하게 하신 것은요, 딱 말씀 한마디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묘수를 부리신 것도 아니고요, 어떤 복잡한 기술을 쓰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 바람과 또 파도를 잔잔하게 하셨습니까? 오직 말씀 하나로만, 말씀 하나로만 이 거대한 자연의 힘을 제어하셨습니다. 이것은 곧 우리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시고 또 무엇을 하실 수 있는 분인지 우리에게 명확히 알려주는 그러한 사건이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요, 제자들은요, 이 믿음이 없었습니다. 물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 이 두려움은 누구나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누구나 파도와 폭풍을 바라보면 누구나 두렵지 않습니까? 어떻게 그 두려움을 책망하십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 이 두려움은요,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요, 예수님께서 꾸짖으신 것은요, 두려움을 꾸짖으신 것이 아니라요, 두려움 뒤에 있는 이 믿음 없음을 꾸짖으신 것입니다. 자신들과 함께 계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줄도 몰랐고 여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그 연약한 마음을 꾸짖으셨던 것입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하고도 여전히 예수님을 신뢰하지 못했고요, 여전히 예수님의 권능을 몰랐던 것입니다.
여러분, 아까 설명드린 그 태풍 루사 때요, 비바람이 치던 그날 저녁에 저희 아버지와 또 저희 아버지의 동료분 그리고 무궁화호의 그 기관사는요, 아마 한 가지에만 집중했었을 것입니다. 뭐에 집중했었을까요? 아마도 저는 승객들의 안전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 폭풍우 속에서도 오직 승객의 안전이 제일 중요했기 때문에 그 비바람 속에서 굳이 철교를 확인하러 그분들이 가셨던 것이고요. 그 승객의 안전이 너무나도 중요했기 때문에 그 급하게 기차를 멈춰 세웠던 것이고요. 승객의 안전이 너무나도 중요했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철도청이었습니다만은요, 이 수많은 열차들의 운행을 다 정지시킨 것 아니었겠습니까? 비바람이 칠 때는요, 이거 하나만 생각해야 됩니다. 그때 그날 승객들의 안전이 제일 중요했던 것처럼요, 이 비바람 가운데서, 인생의 비바람 가운데서는요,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의 음성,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음성에 귀 기울여야 하는 줄 믿습니다. 많은 비바람, 또 그 무서운 물길은 우리의 눈을 사로잡습니다. 너무나 우리를 두렵게 만들고요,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게 만듭니다. 우리 인생의 우선순위는 무엇이고 지금 이 순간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게 만듭니다. 제자들이 바로 그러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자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몰랐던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나 많이 봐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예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여전히 예수님을 몰랐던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자기가 무엇을 봐야 할지 몰랐기 때문에. 비바람 속에서는 딱 한 가지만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나는 예수님의 말씀만 듣겠다. 나는 예수님만 바라보겠다. 내 눈을 가리는 비바람과 폭풍은 바라보지 않겠다 라고 다짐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폭풍 속에서 붙잡고 가야 할 분은 오직 우리 주님 한 분만입니다. 문제 너머에 우리 주님을 보시고요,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주님만을 보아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 폭풍을 잠잠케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를 넘어뜨리는 폭풍을 아시는 분이시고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고 우리를 건져주실 그러한 능력이 있으신 분입니다. 오직 우리 주님만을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한 가지만 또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는데요. 여러분, 이 폭풍 가운데 예수님 뭐하고 계셨을까요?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주님은요, 그 폭풍 가운데서도 평안히 주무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예수님이 저희에게 우리를 몰라서, 폭풍을 몰라서 혹은 예수님이 너무 피곤해서 저는 주무셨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사건을 통해서 이것도 교훈을 주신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예수님과 함께 하면요, 폭풍 가운데서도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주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광풍과 폭풍 가운데 막 무섭다고 소리치는 제자들이 아니라 폭풍 가운데서도 평안히 잠을 주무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닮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의 능력에 의지하면 우리도 이렇게 평안할 줄로 믿습니다. 바라건대 이 폭풍에서도 잠을 잘 수 있는 그 능력을, 그 평안함의 능력을 저와 여러분들이 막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한 번 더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삶의 폭풍이 아주 거세질수록 우리 시선은요, 다른 것 쳐다보지 말고요, 더욱더 예수님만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삶의 항해는 아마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람과 바다를 잠잠케 하시는 전능의 주님이시고 우리 인생의 폭풍 속에서 우리의 삶을 건져주시고 평안함을 주시는 바로 그러한 분입니다. 여러분, 혹시 삶 가운데 폭풍을 지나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폭풍은요, 지나갈 거고 오늘 말씀처럼 잠잠해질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폭풍 가운데 있을 때 누구를 바라볼 것인가, 누구의 음성에 귀 기울일 것인가, 누구의 뜻대로 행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폭풍 속에서 예수님을 깨우고 예수님의 도움으로 그 어려움을 이겨냈던 것처럼요, 우리도 삶의 고난 가운데 우리와 함께 동행하는 예수님을 부르짖고 그분의 음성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만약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우리가 우리 주님께 우리의 어려움을 간구하고 그 도움을 청할 수 있다면요, 우리는 그 어떤 폭풍을 만나든지 간에 이 두려움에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의 그 평안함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는 배는 절대 침몰하지 않습니다. 주님과 함께 할 때 우리는 그 어떤 폭풍 속에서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예기치 않은 우리 삶 가운데 폭풍 가운데 많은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우리 주님만 바라보고 더욱더 깊이 신뢰하고 결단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